이게 얼마만이야, 신지? 히오리하고는 같이 있지 않은 거야? 웬일이래? 어머, 날 벌써 잊었어? 나야 나, 키리오. 아, 농담도 심하네. 아, 나 옛날이랑 변한 거 없어. 아, 배고파라. 어차, 어차. 그래? 그렇게 먹어야지. 그럼 난 가서 디저트를 만들어 오마. 역시 부대장이라 그런지 다르긴 다르네. 내가 한 말을 제대로 잘 이해하고 있잖아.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수련을 하기 전 몸을 만들고 준비 운동을 하는 것과 다를 바 없어. 단지 그것을 영왕의 스케일로 하고 있는 것뿐이야. 응? 아, 나야 나. 난 음식을 만들면서 영합을 써버리거든. 그래서 모든 요리가 다 끝나면 이렇게 살이 쫙 빠져버리지. 이번에 가게 될 봉황전의 니마이야 오에츠는 참백도를 만든 사내야.